기도하시겠습니다. 우리를 사랑하셔서 생명을 내어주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, 그 사랑을 감사를 드립니다. 우리가 그 사랑을 알게 하시고 또 하나님 받아들여서 주님과 함께하는 깊은 삶을 우리가 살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니 참으로 고맙습니다. 올 한해도 저물어 가는데 우리에게 베푸신 은혜를 생각하며 참으로 감사를 드립니다. 우리에게 주신 많은 물질과 또 시간과 헌신을 하나님께서 아시오니 아버지 하나님께서 주님 받아주시고 아버지 정말 우리가 물질뿐만이 아니라 주님 앞에 시간의 십일조도 드리고 정말 우리 마음의 십일조도 드릴 수 있는 저희들 되게 도와주시옵소서. 아버지 하나님, 오늘 또 정성스럽게 주님 앞에 봉헌한 손길손길들마다 주님께서 축복하여 주시고 모자람이 없이 넘치게 하여 주시옵소서. 또 우리가 드린 이 물질이 정말 하나님 복음을 전하는데 잘 유용하게 쓰이게 하여 주시고 특별히 우리 젊은 군인들에게 아버지 하나님 복음을 전하는데 유익하게 쓰이게 하여 주시옵소서. 오늘도 주님께 주신 그 말씀을 기억하며 저희들이 늘 십일조의 삶을 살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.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.
아멘.